사람이 육체든지 정신이든지 그 중의 한 가지만 타고 났더라면 윷이 나거나 모가 나거나 간에 한 곳으로만 뻗어나가고 말았을 것을 야릇하게도 이 두 가지가 겸했다고 할런지 혼선이 되었다고 할런지 얼치기가 되고 반거들충이가 되어서 여기에 모든 말썽과 혼란이 배태되고 있는 것이다. 선으로도 철저하지 못하고 악으로 흐르다가도 막다른 곳에까지는 차마 부닥치지 못하는 것이 사람이요. 정에서 방황하는가 하면 사에서도 되돌아설 가능성을 보이는 것이 역시 인간이다.